안녕하세요. 저희는
우리 친구들의 초코우유와
딸기우유입니다. 우후.
우와, 오랜만이다.
요즘 복숭아우유랑 수박우유가 영상을 많이 찍었더라고요. 저희가 오랜만에 돌아온, 돌아왔습니다. 저희 안 보고 싶었나요?
보고 싶었겠지.
죄송합니다. 나는 믿어 we are meant to. 어, 지름길이다.
니 어디 있음?
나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우! 워롭 아직 태초. 에이씨.
나 지금 외출인데. 야.
잠깐만요.
응?
왜?
나 니 안 보니. 아니, 잠만, 이거 토마토 색깔. 아!
외출 끝냈다.
나 니 보임.
난 니 안 보임.
나, 나 니 한 칸 위에 있음.
한강 위에 있다고? 떨어져줘. 너 분량 나와야 돼.
이라! 아, 없어도 돼.
어? 잠만! 저기에 떨어지는 구간이었나?
왜?
어.
어, 있네, 진짜. 너 몰랐는데? 왜?
왜?
떨어질 뻔했다.
아쉽군.
왜, 잠만.
왜?
아니야.
아, 진짜 궁금하게 해놔.
괜찮아.
나 드디어 여기를 왔도다. 나 혹시 보여?
응? 아니.
아, 너 분량이 너무 안 나와.
아, 나 보여.
너 분량이 너무 안 나온대.
아, 괜찮아, 안 죽어.
아니, 흰색이구나.
와! 아, 빨리, 빨고.
어딨어?
어리다 보자. 아!
아, 어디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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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회오리 하고 있어.
혹시 나 보이니?
어, 내 한층 밑에 있어.
같이 가.
쩌쩌쩌쩌쩌쩌. 나 어차피 떨어졌어.
야, 같이 가자고. 왔다.
어차피 떨어졌어. 와우, 와우. 바퀴, 풍기, 막.
응. 아우! 아우! 아우!
진짜.
아우! 요즘 그 누구 그 복숭아우유랑 수박우유가 영상을 봤는데 좀 생각보다 잘하더라. 그치?
맞아. 너무 귀엽고.
응.
아니, 너무 귀염 뽀짝하던데?
그 누구냐 복숭아 우유가 복숭아 우유가 그
어, 나 떨어질.
같이 대나무 행주 불렀었잖아. 그리고
어, 잠만.
왜? 가, 아이고, 같이 대나무 행주 불렀었잖아.
떨어졌어.
아! 어, 잠깐만. 아, 이 부분 잘라야겠다. 모르고 키고 있었네.
아, 잠만.
그럼 태초로 갈까, 일단?
떨어졌어. 오케이, 나
자, 지금까지 저희는
우리 친구들의 초코우유와
딸기우유였습니다. 안녕!
예.